안녕하세요, 미선입니다. 집 앞에 보이는 산, 북한산 나들이 왔습니다. 숨은벽 오랜만에 왔습니다. 하마가 안 왔다고 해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여기는 밤골 매표소. 네, 주차장이 되게 협소해요. 예전에는 제가 여기 안에서 주차를 했는데 지금은 아예 못되게 막아놨어요. 이렇게 쇠사슬로. 그래서 주차를 하실 거면 여기 임도 옆에 조금씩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열 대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국사당. 여기 밤골 치킨터 앞에 화장실 있습니다. 휴지도 있고요. 어, 요렇게 올라가서 어, 숨은벽 보고 구도 설 연휴 내내 먹기만 해서 얼굴이 보름달이 됐습니다. 굴러다닐 것 같아서 어, 마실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겨울에 숨은벽을 한번 그때 고람지 제 친구랑 갔었는데 진짜 멋졌어요. 그래서 아, 겨울 숨은벽이 또 보고 싶더라고요. 자, 좀만 오면 갈림길이 있는데 여기서 백운대 방향으로 숨은벽을 지나서 백운대를 갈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백운대까지 안 가고 숨은벽만 보고 올 것입니다.
아이고, 초기화 됐어. 날씨가 많이 더워서 자켓을 벗었어요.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고 날씨가 아주 청명합니다. 아, 지금 흘리고 있는 땀은 그간 설 연휴 때 먹었던 기름! 여기 쉼터가 있네요. 자, 숨은벽 쉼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등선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숨은벽 쉼터까지 천천히 한 삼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확실히 날이 따뜻해져서 눈이 녹았어. 질퍽거려. 음, 솔향 너무 좋다. 자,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휴.
둘레길 가는 마음으로 왔어.
둘레길 아님. 처음에만 약간 둘레길 스타일. 그래도 북한산이잖아. 깔딱이네, 깔딱. 제가 숨은벽으로 올라가는 게 아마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미아가 있었나 봐요. 저는 이런 <laughs> 암릉 구간이 생각이 하나도 안 났어.
둘레길이라며.
<laughs> 둘레길이라고 하고 왔는데 하마가 지금 이게 무슨 둘레길이냐고.
나 진짜 마음 간편히 왔거든. 둘레길 가는 줄 알고.
<laughs>
장난 아니구만. 어, 장난 아니야.
그래도 다행히 눈이 녹아서 다행이다. 응? 안전장치 다 있잖아. 여기서부터 얼음이 있어서 아이젠을 끼고 가겠습니다. <laughs> 이러다가 쭉 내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잘했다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자, 으짜, 자. 원래는 이쪽 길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오려고 했는데 어, 하마가 코스가 너무 짧은 것 같다고 그러고 여기 암릉이 좀 있어서 좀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돌아서 어, 밤골 계곡 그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조망이 트이네. 집에서 차로 저희 한 이십오 분 걸렸거든요. 이렇게 집 근처에 마침 명산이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아, 저기 오봉, 오봉 보인다. 오봉도 보이고 도봉산. 후. 와, 잘 보인다. 음, 덥다. 더워. 봄이네. 근데 맛있어서 한 박스 샀어요. 대량 구매. 아몬드. 음. 그때 지리산 가서 장갑 태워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일단은 에이에스 맡기고 또 동계옥 장갑 하나 장만했습니다. 불다 불다. 블랙 다이아몬드. 운행용으로 좀 따뜻한 장갑. 여기 고양이 약간 치약이 조카뻘 되는 고양이가 살고 있는데 아직 잘 있나 모르겠네. 한 이 년 만에 온 것 같다. 여기 고양이가 있었는데. 어, 있다 있다. 고양이 있다. 장난치고 놀아. 야, 니네 조심해야겠다. 그치? <laughs> 놀고 있어. 너무 귀엽다. 안녕? 아이고. 한 삼 개월 됐나? 와, 얘네들은 진짜 여기가 놀이터네.
캣타워네.
<laughs> 에, 아직 새끼야. 아이고.
짜잔. 여기 숨은벽 진짜 절경이죠. 아, 너무 멋있다. 이걸 보고 싶었다니까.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 네네네네. 일로 와봐. 아유, 이뻐. 아이, 너무 이뻐. 이 고인물 먹네, 이거. 어? 그래도 물이 있어 다행이다. 얘가 어미지? 얘가 엄마. 쟤가 아빠인가 그럼? 큰 게 두 마리가 있는데? 응? 아이고, 꼬리를 올리네. 아이고. 잘 살아? 그 애들이 통통해.
어.
<laughs> 잘 먹고 다니나 봐. 여기 포토포인트. 숨은벽 오시면 꼭 여기 멋진 조망터에서 조망하시고 가십시오. 예쁜 귀여운 고양이들도 있습니다. 저 주차한 곳에서 여기 쉼터까지는 추천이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숨은벽 더 가까이로 올라가 볼게요. 우와, 바위 보세요. 갈라져 있어. 너무 신기하다. 멋지네. 이야, 여기 어차피 저희는 백운대를 안 가서 여기서 이 멋진 경치 보면서 식사하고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까지 갔다가 고래등 바위 보고 하산할 거예요. 자, 여기 멋진 조망터에서 멋진 고나무과 함께. 음.
맛있어. 참치 듬뿍 참치김밥. 음, 맛있다.
맛있더라고 여기. 응. 근데 비싸.
얼마야?
그게 오천 원인가?
음, 참치김밥 오천 원?
음.
김밥 한 줄이 요즘 오천 원 하는 세상이군. 김밥 진짜 맛있다. 애플 여기서 사야지. 음. 어우, 뜨겁다. 자, 식사 맛있게 하고 이제 앞에 고래등바위 보러 가볼게요. 여기는 이제 암릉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옆에 내려가는 우회길도 있습니다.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우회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좀 위험하긴 해요. 여기 안전장치가 없어서 바로 여기 낭떨어지거든요. 와. 여기까지 한 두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십 분? 자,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은 그냥 이렇게 다시 왔던 길로 가는 것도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가다가 밤골 계곡으로 하산.
어, 떨어지지 않게 다 좀 다 해.
어, 제가 방금 핸드폰을 저 아래로 떨어뜨렸어요. 차, 뭐 찾을 수가 없는 그런 곳에 숨은벽 사이로 떨어졌습니다. 주머니가 열려 있더라고요. 이번 기회에 좀 더 주머니를 잘 닫고 다니자, 그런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였는데 안녕. 널 여기에 묵고 간다. <laughs> 자, 이제 여기 협곡을 내려가요. 위험합니다. 조심히.
와, 이거 내려가는 길이 보통 아니다.
그래. 거리가 짧아도 시간이 오래 걸린다니까.
이야, 이거 진짜
숨은벽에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좀만 내려오면 바로 갈림길이 있는데, 이제 올라가면 백운대, 백운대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근데 여기가 빡세요. 한 설악산 오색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여기서 하산합니다. 밤골 계곡 코스. 쭉 내려가면 원점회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스틱을 꺼내고 갈게요. 핸드폰 분실 접수했습니다. 액땜했다고 생각해야겠어요. 이 산에서 깨진 적은 있어도 이렇게 떨어뜨린 적은 없는데 이 주머니를 잘 닫고 다녀야겠습니다. 자, 이제 하산합니다. 내 핸드폰 숨은벽에 묻히다. 점점점점.
쉽게 오- 그게 아니네.
북한산인데. 조심. 우씨. 아. 이쪽은 햇빛이 잘 안 들어서 그런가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빡세게 내려왔는데 겨우 오백 미터 내려왔네요. 여기까지 경사가 아우 아주 급경사였어요. 급경사. 자, 밤골 공원 지킴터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지금 여기는 그냥 길이 둘레길 같아요. 둘레길. 좋습니다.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힘들었지만.
울고 있습니다. 내 마음. 밤골 계곡. <laughs> 네, 미끄럼틀이 있네.
아, 미끄럼틀이.
<laughs> 오, 아이진이 잘 박혀. 이게 계곡인가 보네. 와, 폭포가 얼어버렸습니다. 멋있다. 계곡인가 봐요. 와, 눈 잘 뭉쳐있네. 삼 층 석탑. 헷! 헷! 송편, 송편 같아, 송편. 헷! 아. 소나무 숲. 와, 이 나무는 아, 쓰러질 뻔한 걸 바위에 기대서 자라고 있어요. 이야, 멋지다. 돌이 이렇게. 자, 다 내려왔습니다. 제가 핸드폰을 잊어먹었기 때문에 가민 시계로 기록을 보겠습니다. 거리는 음, 오 점 구 킬로미터, 약 육 킬로미터 나왔고요. 쉬는 시간 빼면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무사히 차에 왔습니다. 멋진 설경을 봐서 너무 좋았습니다. 설경은 멋지지만 눈이 좀 쌓여있을 때는 좀 위험하니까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숨은벽 올 때마다 이제 제 핸드폰 생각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새 핸드폰으로 뵐게요. 안녕. 조심해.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또 괜찮은데 이렇게 돌아서 가네.
어휴, 장갑, 장갑 안 갖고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구시렁구시렁
아니, 뭐, 네발 보행 없다며.
구시렁구시렁.
네발, 이건 무조건 네발 보행 해야 되는구만.
와, 이거 눈 잘 뭉쳐지네. 삼 층 석탑.